산복도로와 도심을 수직으로 연결하는 회전식 도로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서구 동대신동에 만들어지는데요. 그동안 중간 연결도로가 없어 둘러가야 했던 주민과 운전자들의 불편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가파른 계단을 오르는 주민들, 산복도로로 이어지는 서구 동대신동입니다. 이 보동길에서 망양로로 가려면 지나가야 하는 곳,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더 힘들어 보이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어르신들 여기 요 내가 여기서 사는 거 보니까 이제 많이 올라오면 굉장히 힘들어 하시지.
최근 이곳에 흰 천이 덮였습니다. 망양로와 보동길을 연결하는 회전식 도로가 만들어집니다. 그동안 주민들은 망양로와 보동길 사이 연결 도로가 없어 먼 길을 돌아가야 하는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많이 돌아가야 되는데 요 해가서 회전식 도로를 <laughs> 통해 가지고 그 빠른 시간에 올라갈 수 있겠죠. 그 좀.
이 도로가 만들어지면 차량 이동 시간은 기존 육 분에서 일 분으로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무래도 거리가 단축이 되니까, 시간 거리가 단축이 되니까 뭐 가스비도 그렇고 연료비도 그렇고 이제 힘이 덜 들지.
회전식 도로는 대형마트나 백화점의 주차장 진출입로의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한 층에 한 바퀴씩 회전하는 구조로 다섯 바퀴를 돌아나가면 위아래 도로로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이 전국 공공도로 가운데 회전식 구조의 도로는 이번이 처음으로 도로의 길이는 백삼십일 미터, 폭은 팔 점 팔 미터입니다.
평상시에 그 우회하던 그 도로에 칠, 팔 분 걸리던 시간이 한 일, 이 분으로 단축이 되고 또 우리 보행 환경이 획기적으로 개선되리라고 기대해 봅니다.
한편 주민들의 보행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회전식 도로 구조물 중앙에 수직 이동 엘리베이터와 계단도 설치할 계획입니다. 준공이 마무리되는 시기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로 예상됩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